아니 막 깨, 깨, 깨문에 이게 할지는
문다 이가.
사람이 이제 사람한테 이제
우짤 줄을 모른다. 참 봐봐라.
좋단다. 꼬리 봐봐.
아.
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난리 났네.
저 봐라, 꼬리 흔들고 우짤 줄을 모른다. 저 봐라, 뺑뺑.
진짜 있다가 그냥
저 봐봐라, 완전 뺑뺑이를 돈다. 저 봐봐라.
누구야?
내보다 더 내보다 더 좋아하네.
아니 봐봐. 어, 우리한테 올 생각도 안 해.
포도 일로 와. 아빠 보지만 엄마 내한테는 안 와.
뭐 주는데?
포도 앉아. 포도 앉아.
꼬리 봐봐.
옳지.
와, 꼬리를 멈출 줄 모르는데?
앉아 내가. 저 봐라. 내 그거 가서 나, 내한테는 안 오고.
안 멈춰.
막 꼬리 흔들면 계속 흔들어.
어, 이 봐봐, 이 봐봐, 이 봐봐. <laughs> 꼬리가,
포도, 포도 손, 포도 손, 포도.
꼬리가 오 분째인데 안 멈추고 있다.
이 내 들은 척도 안 한다. 봐라, 손 캐도.
근데 아빠가 뭐가 좋지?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응. 포도 손, 포도 손.
응.
눕는 데 안 봐봐라.
왜?
지, 지가 눕는 건
대박!
아,
처음이다.
뭔데?
그러니까 저 봐라.
<laughs> 아빠 봐.
저 봐라.
아빠 자.
근데 뭔데 저렇게 좋아하는 건데?
응.
원래 짐승들이 다 딸이 돼가 있다.
또 시작됐다.
나한테는 오도 안 한다 봐라.
응.
포도, 포도.
요리 와.
그래.
그래.
포도, 저 봐라.
요리 와, 요리 와.
어떡해.
아, 반갑나.
바꿨나?
아니 근데 좋아도 그냥 좋은 게 아니다 저게.
어, 그러니까.
응.
엄마한테 좋아하는 거랑 또 그 급이 다르다.
그러니까.
사람 알아본다 이거. 걔 이거 아프고 이러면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 것 같더라고.
고 앉아라, 고.
돌아, 돌아, 돌아. 뺑 돌아. 앉았나, 앉았나. 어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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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았나.
앉았다.
목욕시키라. 털 하얀다 이거는.
노란색 섞인 애야.
응.
시키 봐라, 하얀다, 하얀다, 말아.
하얗는데 그자, 하얗는데 그자.
내 털이 얼마나 하얗는데. 아니 막 깨, 깨, 깨문에 이게 할지는 안 돼.
문다 이가.
아이고 지랄.
안 돼, 안 빼놓는다 이가.
응. 아니, 잘 뛴다. 원래 이렇게 뛰도 못했는데.
아!
봐봐, 아빠 뒤에 숨었다.
안 무는데 자꾸 물락하는 거다.
포도 아빠 간다.
빠이 빠이 빠이.
이 뒷모습을 찍어라.
에이, 빠이빠이.
포도 간다. 아빠 간다.
빠이빠이 집 잘 챙기라.
꼬리 내려.
꼬리 쳐진다. 어떡해.
포도 맘마.
이제 마지막인데.
이제 지도 되다.
끝, 끝, 끝.
끝.
다 못, 없어.
끝, 끝. 없어, 이제.
아이고, 주디 들어보세요. 만지기 싫어. 아이고, 주디 들어보라.
뭐라노?
주디 봐봐. 얼마나 들어보대. 아이고, 주디. 아이고, 씨. 아이고.
뭐가 들어봐.
주디 봐봐라. 막 춤 막 디리리. 무지가 있다. 이거 들어보라.
귀엽지?